자, 증오의 밥그릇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덟 시에 오픈한다 그래놓고 <laughs> 두 시 반이야. 지금 여섯 시간 지각했죠? 유저들의 증오를 그릇으로 다 채웠네. 당연히 혼령사로 해야 되겠죠? 오, 외모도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외모가 도적 같다. 도적이랑 외모 똑같은 거 아니야? 도적이랑 외모 똑같은 거 같은데? 문신 다 없애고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캠페인으로 시작하고, 아, 이제 이렇게 고행이 생겼네요. 저번 시즌부터 생긴 건지 이번에 생긴 건지 모르겠다만 디아쓰리처럼 이렇게 가네요. 음, 진한 줄거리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을 일이 다르게 풀렸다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디아블로 본편 스토리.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디아 시즌보다 디아블로의 스토리가 더
릴리트는 인류를 강하게 하는 것 그 이상을 원했다.
이 열쇠는 단순히 지옥의 문만 여는 게 아니다.
재밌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릴리트 스토리 이런 거.
미래로 향하는 길을 열어주지.
확장팩도 스토리만 재밌게 하지 않을까 생각 중이긴 한데.
아버지.
야, 이건 트레일러 때 나왔던 영상이네. 악마가 깃들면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여러분.
엄마가 있단다. 우리 아가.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킬 대충 보고 찍었고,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거 보고 찍었고요. 말 세팅해주고 스토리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번에 이 친구가 빌런인 것 같은데, 혹시나 디아블로를 뭐 시즌 원 아니면 처음 스토리 정도만 하고 진짜 오랜만에 복귀하신 분들은 많이 좋아졌어요.
전투와 불길을 통해 정화되었다.
이게 편의성이 진짜 많이 바뀌었거든요. 간략화된 게 상당히 많아요.
원기가 떨어졌어.
말 타고 달리는 속도도 상당히 빨라졌고, 뭐 조금 조금씩 불편했던 요소들 많이 고쳐서 지금은 플레이하기 괜찮을 겁니다. 타격감도 재미 괜찮네. 근데 지금 진짜 모든 사람이 다 혼령사 키우고 있겠죠? 사람들 좀 많은 시간에 플레이하면 온필드에 <laughs> 똑같은 클래스밖에 없을 것 같아. 지금까지 디아블로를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인가? 오, 연출 뭔가 멋있다. 브금이 너무 좋아요. 블리자드 역시 브금도 좋고 컷신, 영상미 좋죠. 역시 저는 개인적으로 시즌 플레이 파밍하고 막 이러는 것보다 이 스토리 라인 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 할아버지가 구해줬네. 혼령사 할아버지인가 봅니다.
당신은 누구죠?
아, 여기가 새로운 지역이네. 새로운 지역 필드 있잖아요. 나한투? 거기 음악도 상당히 좋고 분위기가 옛날 디아블로투 쿠라스트, 쿠라스트 바자? 쿠라스트? 거기라 가지고 분위기 좋네요. 던전은 뭐 우리가 보는 던전이랑 비슷하고 항상. 혼령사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타격감도 좋고 궁극기도 멋있고, 이게 좀 팍팍한 좀 절도 있는 공격 사운드? 타격감보다 타격음이 좋다고 해야 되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모든 사람이 혼령사만 키운다는 게 단점이지.
준비가 안 됐어.
뭐 한번 죽었어 아까 보스 잡다가.
준비가 안 됐어.
근데 어 지금 뭐 초반 극초반 플레이 레벨도 엄청 낮은데 하다 보니까 <laughs> 좀 졸리긴 하네요. 아까 하다가 뭐 지금 올라가는 영상은 좀 편집된 거지만 하다가 디아쓰리 했던 기억, 디아쓰리 했었을 때처럼 좀 졸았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그래도 확실히 디아쓰리보단 재밌는데, 제 기준 디아쓰리보단 재밌는데 확실히 이것도 좀 반복되는 그거다 보니까 좀 졸리긴 하네. 근데 디아투만한 게임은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디아4 시즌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디아포가 계속 매 시즌 나오면서 조금씩이지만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서
준비가 안 됐어.
디아 처음 나올 때 디럭스 에디션 산 거 지금 생각하면 뭐 그렇게 돈 아깝진 않습니다. 이번 확팩 산 거는 조금 돈 아까울 것 같더라고. 왠지 제 취향상 저 캠페인 모드 스토리만 깨고 안 할 것 같아. 옛날엔 반복 노가다하고 막 파밍하고 이런 거 재밌었는데 요즘은 또 그렇진 않네요. 어, 이 새끼 생각보다 빡센데 내가 너무 약한 건가? 빌드 인터넷에서 괜찮다고 하는 거 그냥 따라 한 건데. 아이고 맞았어. 물약 없는데.
시간이 더 필요해.
잡몹들도 같이 잡았어야 되는데. 물약 좀 나와라. 나왔다. 야, 이게 저 뭐냐 일직선으로 딱 몬스터한테 해가지고 일-, 요거 방금 쓴 거 일직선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스킬이 있거든요.
물약이 없.
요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쿨이 어, 없다고 보면 되고 네 개 충전인데 다 쓰면 바로바로 충전되거든요. 그냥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이거. 다만 이동기로는 못 써요. 적한테 클릭해서 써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저 스킬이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 일단 초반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쭉 플레이 해보고 이 게임에 대한 리뷰는 제가 본 채널에 또 올리도록 할게요.